예, 반갑습니다. 어, 한화오션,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어, 한화오션으로 이름이 바뀐 대우조선 해양 하청노동자들이 이천이십이 년 여름, 어, 이대로 살 수는 없다고 외치며 파업을 한 지, 파업을 끝낸 지 오늘이 이 년이 되는 날입니다. 어, 그 이 년 동안 정부와 또 한화오션은 하청노동자의 처우 개선을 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여전히 변하지 않는 현실입니다. 그것을 말하기 위해서 오늘 새벽같이 거제에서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섯 명의 우리 국회의원님들이 기자회견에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어, 먼저 민주당 김주영, 김태선, 박해철, 이용우 국회의원님 대신해서, 어, 김주영 국회의원께서 모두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기자 여러분, 이른 아침 반갑습니다. 저는 환경노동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김주영 의원입니다. 이 년 전 한 노동자가 원유 운반선 탱크 바닥에 철판을 용접해서 만든 일 제곱미터 크기의 철제 구조물에 스스로를 가뒀던 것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의 동료들은 높이 십오 미터 선박 내부 난간에 올라가 고공농성을 벌였습니다. 저도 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 거제 해우대양조선, 어, 거우, 거제 대우해양조선, 어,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하청 노동자들, 어, 투쟁하는 현장을 방문하고 그들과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들의 요구는 단순했습니다. 이대로 살 수는 없지 않느냐, 살고 싶다는 그런 정말 절절한 호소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파업이 끝나고 칠월 삼십일 날, 어, 서울 소재 녹색병원에 입원해 있던, 어, 유치한 부지부장도 면회를 했습니다. 천문학적인 사백칠십억이라는 손배가압류에 정말, 어, 가족들이 다 정신을 잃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의 요구는 정말 대단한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이대로 살 수 없지 않느냐는 그런 하소연이었습니다. 이후, 어, 대우해양조선이 한화오션에, 에, 넘어가고, 어, 대우해양조선 때 경제를 위기로, 어, 칠천육백 명을 해고하고 상여금 오백오십 퍼센트를 삭감했었습니다.
연간 임금이 삼십 퍼센트나 삭감됐었습니다. 어려운 시기 그 고통은 회사와 노동자들이 함께 짊어졌습니다. 그런데 조선업이 다시 호황에 들어섰음에도 희생에 대한 대가는 노동자들에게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당시 국내 조선업은 전 세계 수주량 일 위를 기록하고 삼 년치 일감을 확보할 정도로 수주 호황을 맞았지만은 하청 노동자들은 다단계 하청 구조 속에서 여전히 저임금과 장시간 노동, 빈번한 산업재해에 하루하루가 불안한 상태였습니다. 조선업 불황 시기 오 년에 걸쳐 줄어든 임금 삼십 퍼센트를 올려달라는 것이 그렇게나 무리한 요구였습니까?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년이 지난 지금 여전히 하청 노동자들의 삶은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올해만 열세 명의 노동자가 사고로 목숨을 잃었고 저임금과 상습적인 체불, 임금 체불, 사 대 보험료 체납과 업체 폐업까지, 이것이 어찌 공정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 천문학적인 손배 가압류에 시달리던 노동자들의 삶은 전혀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살고 싶다, 이대로 살 수는 없지 않느냐는 노동자들의 외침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국회가 포기하지 않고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진보당 정혜경 의원의 모두 발언을 듣겠습니다.
예, 진보당 비정규직 노동자 정혜경 의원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이 사진, 이 년 전 한국 사회를 충격에 빠지게 했던 장면입니다. 한화오션 하청 노동자 문제는 한국 사회의 노동구조 모순이 그대로 있는 현장입니다. 이 년이 지난 지금 저 외침이 필요 없게 되었나요? 아니면 여전한가요? 조선산업은 초호황을 맞아 이십사 년 일 분기 수백억의 영업이익을 얻었고 조선하청 노동자는 저임금, 고질적 임금 체불, 사 대 보험 체납, 업체 폐업에도 여전합니다. 무엇보다 중대재해 사고는 늘어나 사람이 죽어나는 조선소가 되었습니다. 하청의 하청, 누가 진짜 사용자인지 모를 고용구조의 모순으로 하청 비정규직 노동자의 고통, 목숨 위에 한국 조선 사람은 하랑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제 바꿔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한화오션 비정규직 노동자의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의 절박, 절박함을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비정규직 노동자, 임금 격차 해소, 사회적 노동약자 보호를 중요 과제라고 하신 만큼 비정규직 노동자에게 진짜 사용자를 찾아주는 법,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안 거부권 행사는 하지 않으리라 믿습니다. 저도 비정규직 노동자 의원으로 비정규직 차별 해소, 최소한의 인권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금속노조 비정규 담당 부위원장 허원 동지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속노조 부위원장 허원입니다. 이 년 전 그 뜨거웠던 여름 거제에서 외쳤던 우리 동지들의 그 울부짖었던 외침에 대한 메아리가 무엇이었는지, 이 사회는 무엇으로 답했는지, 정부는 무엇으로 답했는지 먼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케이팝을 이야기하고 케이방산을 이야기하고 케이조선을 이야기합니다. 고효율의 고부가가치 선박을 만든다고 자랑합니다. 그렇지만 그, 선, 그 고효율의 고부가가치 선박을 만드는 우리 하청 노동자들은 어떻습니까? 물량팀, 도급팀, 시급제, 월급제, 뭐 공공, 저희들이 알 수 없는 이런 수만 가지의 고용 형태가 아직도 존재합니다. 과연 이십일 세기 이 나라에서 과연 대공장에서 이러한 고용 형태가 맞는지 저는 묻지 않을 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들의 처우와 노동 삼권의 문제는 먼저 이러한 고용 구조의 개선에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용 구조의 개선을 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이 필요하고요. 분명히 지배력을 가지고 있는 원청과의 교섭을 저희는 반드시 요구합니다. 좀 전에 지적했듯이 노조법 이, 삼 조 반드시 통과되고 이들의 하청 노동자들의 처우가 개선되는 그때까지 그분들도 함께 동지들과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청 노동자의 열악한 저임금과 차별의 원인은 원청조선소의 탐욕과 그리고 불공정 거래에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노동시장 이중구조라는 말로 마치 정규직과 하청의 싸움인 것처럼 이렇게, 어, 진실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에서는 정규직과 하청이 함께 힘을 모아서 한화오션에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정규직 노동조합인 금속노조 대우조선지회 김동영 부지회장 동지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대우조선지회 부회장 김동영입니다. 하청지회 동지들을 향한 블랙리스트는 생계를 볼모로 한 잔인한 탄압을 한화 자본이 자행하고 있습니다. 호황기에 접어든 조선업입니다. 자본의 고가는 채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은 업체 폐업과 임금 체불로 현장의 노동자들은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상황들이 한화오션 현장에서 한화오션 내 모든 노동조합에서 발생되고 있습니다. 단체 협약을 승계하겠다던 인수 당시 합의는 잉크도 마르기 전에 단협 계약으로 노동조합을 무력화시키고 단협, 단체 협약으로 보호받고 있는 현장을 탄압하기 위한 시도를 올해 교섭에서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매출 규모에 비해 턱없이 인력은 부족한데 기형적인 고용구조인 계약직 노동자와 이주 노동자로 현장을 채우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정규직 노동자의 인턴은 일방적인 외주화로 인해 쉽게 고용하고 쉽게 해고하기 쉬운 구조로 만들고 있습니다. 돈이 되는 배만 만들겠다 식의 상선 선별적 수준은 결국 상선사업 캐파를 축소하려는 것으로 노동자의 고용은 불안해질 수밖에 없는 조건입니다. 반면 수조 원을 유상증자한 돈의 대부분을 특수선 사업에 투자하는 상황은 결국 인수 당시 특수선 분할에 대한 우려가 현실로 되지 않을까에 대한 걱정과 불안이 현장에 만연해 있습니다. 이런 우려스러운 상황들을 사전에 막기 위한 협약서 체결에도 사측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한화자본이 말하는 상생이라는 것이 이처럼 노동조합을 인정하지 않고 무력화시키려는 것이라면 노동조합은 더욱더 격렬히 저항할 수밖에 없음을 기자회견을 통해 밝힙니다. 이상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금속노조 거제통영고성 조선하청지회 김영수 지회장 동지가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거제통영고성 조선하청지회 지회장 김영수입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한화오션 하청노동자 오십일 일 파업 그 후 이 년 다시 한국 조선업의 갈 길을 묻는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한화오션 하청노동자 오십일 일 파업이 끝난 날이다. 이대로 살 수 없지 않습니까? 라고 외치며 스스로를 쇠창살에 가둔 하청노동자 파업투쟁은 저임금과 차별로 고통받는 조선소 하청노동자의 현실을 고발했고 그 외침에 한국 사회는 뜨겁게 반응했다. 파업이 끝나고 국채은행인 산업은행이 관리하던 대우조선해양은 한화오션으로 넘어가고 그동안 조선업은 초호황을 맞았다. 빅쓰리 조선소 모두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수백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다. 그러나 하청노동자의 현실은 변함없다. 하청노동자 저임금은 더욱 굳건히 유지되고 있으며 임금 체불, 사 대 보험 체납, 업체 폐업으로 여전히 고통받고 있다. 중대재해는 더욱 늘어나 이천이십사 년 육 개월 동안 아홉 건의 사고로 노동자 열세 명이 목숨을 빼앗겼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국회를 찾아왔다. 초호황과 하청업체 폐업, 수백억 흑자와 하청노동자 임금 체불이 공존하는 부조리한 조선소 현실을 고발하고 이 같은 현실이 무엇을 말하는지, 한국 조선업은 어떤 길로 나아가야 하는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려고 한다. 더 이상 숙련 노동자가 조선소를 떠나지 않게 하려면, 떠난 노동자가 다시 조선소로 돌아오게 하려면, 젊은 노동자가 미래를 꿈꾸며 조선소를 자신의 일터로 선택할 수 있게 하려면 조선소 생산의 대부분을 담당하는 하청 노동자의 임금과 복지가 정규직 노동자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되어야 한다. 그리고 다단계 하청이 아닌 안정된 고용을 보장받는 상용직 노동자가 전체 하청 노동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되어야 한다. 이것이 한국 조선업이 나아갈 길이라고 우리는 외쳐왔고 투쟁해왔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와 재벌 조선소는 노동조합의 요구하는 정반대의 길을 선택했다. 조선업 인력난으로 필요한 숙련 노동을 이주 노동자 고용 대폭 확대와 사외업체, 물량팀, 아웃소싱 등 다단계 하청 고용 확대로 채웠다. 그 결과 하청 노동자 저임금은 전혀 개선되지 않고 더욱 굳건하게 유지되고 있다. 저임금을 견디지 못한 상용직 숙련 노동자가 오히려 물량팀, 아웃소싱 등 다단계 하청으로 옮겨가고 있다. 조선소가 낯설고 작업도 익숙지 않고 언어소통도 더더욱 어려운 이주 노동자 고용 확대는 조선소의 위험을 크게 높였다. 오직 더 많은 생산량이 중요할 뿐 안전한 고려는 할 수도 할 영역도 없는 다단계 하청 고용 확대 역시 조선소 안전을 위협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조선소 중대재해의 가파른 증가는 우연이 아니다. 재벌 조선소가 큰 돈을 안전에 쏘아 부어도 죽음을 멈출 수 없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원청의 하청업체에 대한 횡포와 불공정 거래 역시 여전하다. 원청이 단가, 시수, 능률을 일방적으로 결정해 지급하는 낮은 기성금을 가지고 하청업체는 사 대 보험료 납부는커녕 하청노동자 임금조차 제대로 지급하지 못하고 있다. 재벌 조선소마다 수십억 원의 하청노동자 임금 체불이 발생하고 있지만 이는 빙산의 일각이다. 다음 달 기성금을 미리 당겨받는 방식으로 원청에서 돈을 빌려 겨우겨우 임금을 지급하는 하청업체를 포함하면 하청노동자 임금 체불은 드러난 체불액의 몇 배에 달할 만큼 심각하다.
윤석열 정부와 이정식 노동부 장관은 지난 삼월 이십오일 조선업 상생협약 일 년을 기념하며 자화자찬을 늘어놓았다. 그러나 원하청 사용자 등 떠밀어 만든 이름뿐인 상생협약으로 조선업 현장은 손톱만큼도 나아지지 않았다. 고통스러운 하청 노동자들의 현실은 생색내기식 상생협약이 아니라 하청 노동자에게 노동삼권이 실질적으로 주어지고 하청 노동자의 실제 사정인 원청과 직접 단체 교섭을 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개선될 수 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를 통과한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안의 거부권을 행사했다. 또한 이십이 대 국회에서 다시 추진하고 있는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에 대해서도 거부권 행사 의사를 분명히 하고 있다. 헌법을 지켜야 할 대통령이 헌법이 보장하는 노동자의 권리를 앞장서 가로막는 반헌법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다. 한화오션 하청 노동자 오십일 일 파업 타결 이 년을 맞아 우리는 한국 조선업이 갈 길을 다시 외치고 호소한다. 윤석열 정부와 한화오션이 잘못 선택한 길로 한국 조선업을 몰아가지 말라고 아래와 같이 요구한다. 뒷구호 세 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을 수용하고 거부권 행사 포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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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는 다단계 하청 고용 금지하고 이주노동자 고용 확대 정책 중단하며 노동비자, 사업자 이동 자유 등 이주노동자에게도 온전한 기본 노동기본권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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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화오션은 교섭 거부, 부당노동행위 중단하고 조선하청지회와 직접 단체 교섭에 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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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화오션은 상용직 하청노동자 고용 확대하고 하청노동자 임금 대폭 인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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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와 한화오션은 위험의 외주화 중단하고 정규직 노동조합과 동일하게 하청노동조합의 안전활동 참여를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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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화오션은 하청업체 기성금 인상하고 하청노동자 임금 체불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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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화오션은 임금 복지, 고용 안전에 대한 원하청 참여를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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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금속노동조합 경남지부 거제통영고성 조사청지회.
예, 오늘 기자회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짧아서 다 못한 얘기는 오늘 열 시 반에 국회의원